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입니다. 자, 콜롬비아에서 출시한 기모 바지입니다. 제가 가격을 콜롬비아에서 지금까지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상대적으로 제가 바지 같은 거 여름이든 가을이든 겨울이든 보통 일, 이만 원대가 주를 이룹니다. 네, 만 원대, 이만 원대 보통 일, 이만 원대 주를 이루고요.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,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콜롬비아 겨울용 기모 바지든 여름용 바지든 전 사이즈가 이렇게 뭐 색상을 선택, 블랙을 선택했을 때 전 사이즈가 품절 임박이 없고 투엑스엘까지 이렇게 전 사이즈가 다 나와 있는 경우 이만 원대 무료 배송입니다. 일단 어쨌거나 이만 원대 걸쳐 있고 무료 배송입니다. 요 가격으로 추천드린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콜롬비아 바지들 검색을 해보셔도 요 가격에 나와 있는 건 있는데 클릭을 해보시면은 뭐 거의 뭐 빅 사이즈 하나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가장 작은 사이즈, 뭐 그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전 사이즈 선택을 할 수 있는 폭이 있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제가 이 뭐 콜롬비아 오늘 두 가지를 추천드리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따로 특별한 건 없어요. 일단 뭐 그냥 뭐 이 품질 같은 거에 대해서 걱정할 거 없고요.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 뭐 봉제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브랜드고, 자, 기모 바지고 설명 간단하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 한번 설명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브랜드 성향에 따라서 이제 보시는 분들이 어, 콜롬비아도 요 정도까지 가격이 내려가구나 뭐 하시는 분들은 뭐 타 제가 추천드리는 뭐 아웃도어 브랜드에 비해서 콜롬비아 기모가 훨씬 더 따뜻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기모 소재를 사용해서 초겨울까지 활동 착용 가능하다. 예. 초겨울이 이제 넘어선 이제 한겨울이 들어가게 되면은 바지 안에다가 이제 이너웨어라든지 예, 뭐 내피 많이 있죠. 그런 거 이제 착용하면 뭐 한겨울에도 이제 착용이 가능하고, 이 바지 하나 가지고는 이제 기모 소재 보통 초겨울까지 예, 양쪽하고 아웃포켓 들어있고요. 가격대가 일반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선보다는 조금 지나친 선이에요. 예. 다운 바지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선에서도 저렴하니까 추천을 드리는데, 일반 기모 바지 같은 경우는 뭐 단돈 만 원대 주로 많이 추천을 많이 드리죠. 예, 얘는 이제 단돈 이만 원대 무료 배송이니까 어, 기호에 맞게, 난 뭐 콜롬비아 하면은 요 정도의 가격선에서 저도 추천드릴 때 지금까지 이만 원에 콜롬비아 바지가 전 사이즈가 다 있는 거는 추천드린 적이 없어요. 예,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클릭은 많이 해봤는데, 최저가 십일 번가에 최저가가 나와 있는데, 어, 얘 같은 경우는 코드 번호만 좀 몇 가지 조금만 치시면 돼요. 코드 번호만.
와이엠디 팔백오입니다. 와이엠디 팔백오, 와이엠디 팔백오 요거만 치시면 돼요. 네, 코드 번호 와이엠디 팔백오. 자, 와이엠디 팔백오라고만 치시면은 앞에 메인에, 네, 지금 삼만 원에 딱 삼만 원에 무료 배송도 있고 이만 구천육백사십 원 무료. 일단 이만 원대 무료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칠만 원, 육만 원 뭐 가격 올라갑니다. 그냥 네이버 가격 보기 하셔가지고 쭉 내려버리시면 돼요. 낮은 가격순. 그러면은 내가 이제 십일 번가가 최저가인데 뭐 옥션에, 옥션도 이-, 최저가고, 어, 십일 번가 옥션 지금 이제 삼 대 오픈마켓이 할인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다 이만 원대 무료 배송입니다. 네. 여기, 여기 지금 옥션이라든지 뭐 콜로 지마켓 같은 경우 여기 상품명도 많이 있죠. 상품 많이 있으니까 상품명도 보시고, 지금 뭐 패션 플러스는 한 천 원 정도 더 비싸고, 네, 그 밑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사이트 들어가면 더 할인 받는다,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구매하시면 되고, 일단 최저가는 이만 원대 무료 배송이니까 무난한 컬럼비아, 예, 기모 바지. 아, 보통 일단 뭐 기모로 들어가 있으면 이제 보통 겨울용으로 분류하는데, 아, 뭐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무난하고, 초겨울부터는 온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올 겨울이 뭐 아주 추워질지 아니면은 뭐 무난할지 아니면 뭐 예년에 비해서 더울지는 모르는 거니까 일단 뭐 겨울까지 대비해서 구매할 수 있는 기모 바지입니다. 자, 예. 절반이 날아간 주말, 예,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절반이 비 때문에 이제 뭐 날아가서 이제, 예, 계획에 좀 차질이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. 예, 지금부터 뭐 계획을 짜더라도 일요일 하루는 텅텅 비니까 예, 계획 잘 짜셔가지고 주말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